허리를 숙여 돌을 주으라. 하지 마라. 눈을 감지 마라. 오늘 내가 이곳에서 너와 함께함을 똑똑히 보라. 내 발 옆에 그 돌을 주라. 자신 없어 마라. 예비된 돌이니 지금 내가 너와 함께 서 있을 것이라. 너 믿음의 돌을 주어 골리앗을 향해 던져라. 내가 너의 돌을 주어 두려워 마. 내가 세상 다 산 얼굴하지 마라. 힘들어 죽겠다. 언어를 바꿔라. 오늘 내가 이곳에서 너와 함께함을 똑똑히 보라. 버틸 수 없다 말하지 마라. 더 이상 서 있을 힘이 없다 마라. 지금 내가 너와 함께 서 있을 것이라. 너 믿음의 돌을 주어 골리앗을 향해 던져라. 내가 너의 손을 빌려 그 돌을 던지니 두려워 마라. 내가 너에게 오늘 승리를 줄 것이라. 너의 돌을 들어라.
노래를 부르는데 우리 골리앗이 이렇게 당황스러워하는 얼굴 내가 처음 봤네. 아, 한 키만 낮아도 저렇게 되는구나. 아, 이게 무섭네 아주. 그리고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. 아까 규명 씨 그거 컨셉이에요? 아니면은 실제적인 거예요? 실제 버전이에요? 컨셉이에요? 나 이거 지금 헷갈리는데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이게 고참이라서 이게 아무 소리도 못한 건가 다른 사람들이? 아, 컨셉이죠?
<laughs> 예. 아니, 노래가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네. 항상 끝에만 와가지고 기도만 하고 나가가지고 아주 내가 죄인인데 노래 많이 들었습니다. 5월 둘째 주 오후 예배 때 15명 선착순. 그렇게 하고 사회는 이 두 사람이. 그렇게 하고 1등 30만원. 박수! 박 집사님 도전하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누구죠? 우리 편집사님 전화하세요. 30만원이면 달려올지 몰라. 아시겠죠? 네. 15명입니다. 두 사람이 다시 한번 오시고 내 밥 사드릴게 두 사람. 아주 오늘 사회 잘 봤죠? 아, 재밌네. 박수 한번 줍시다. 여러분 5월 둘째 주입니다. 그리고 5월 둘째 주고 네? 아, 부처님이 오던 누가 오던 그쪽하고는 상관없으니까. 절에 가셔야 되나? 예. 그래서 언제까지 등록을 맞춰야 되냐면 첫째 주 5월 첫째 주 주일까지 등록을 맞춰서 5월 첫째 주 저녁에 저한테 보내주세요. 아시겠죠? 15명이라고 했습니다. 빨리 보낼수록 좋을 거야 아마. 나중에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달 용돈 좀 될 것 같은데 그죠? 아시겠죠? 1, 2, 3등 뽑습니다. 그렇다고 설마 2등을 20만원이라고 생각하는 건 하지 마시고 1, 2등, 2, 3등은 내가 모르겠고 1등만. 그럼 2, 3등은 알아서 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안 줄 건 아니니까 알아서. 15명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제 20살 들어와도 상관없어. 무조건 해. 아시겠죠? 다음 주 첫째 주 주일까지. 너무 길다, 그치?
지금 벌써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! 좀 생각 좀 하고 보냅시다 우리. 돈에 너무 민감한 거 아니에요, 그치? 아시겠죠? 돈에 좀 민감한 것 같은데. 그러면은 너무 긴가 보다, 그죠? 벌써 마감 끝날 것 같은데 느낌이. 알았죠? 15명입니다. 아시겠죠? 더 넘어가면 예선 아예 하지마. 우리 예선 안 해도 될 것 같아. 너무 잘해갖고. 15명 아시겠죠? 박 집사님 등록하세요.
실력 한번 보여줘야 돼 이번에. <laughs> 아니 우리 박 시장님 노래 참 잘하는데 실력 한번 보여줘야 되니까. 아시겠죠? 5월 둘째 주입니다. 15명 뽑혀가시고 1, 2, 3등 뽑습니다. 2, 3등은 모르겠고 광고하는 거예요 지금요. 1등은 30만원. 별로 기쁘지 않은 것 같은데. 김기명 씨 참석 가능. 참석 가능. 보냈어 벌써? 될 거라고 생각하고. 좋습니다. 아, 오늘 저기 연식이 우리 생일 축하가 있습니다. 어디 갔죠? 연식 씨? 아, 이리 쳐주십시오. 우리 할 건 하고 끝내.